리치몬드에 있는 주택 안에서 네 명이 살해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리치몬드 알씨엠피는 지난 화요일 BC주 리치몬드 사천오백 가든시티에 위치한 집 안에서 네 명이 숨진 채 발견되어 수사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. 추정되는 사망 시간은 월요일 저녁 일곱 시이며 사유는 총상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수사관은 몇 가지 증거들을 보아 타깃을 두고 한 총살로 생각되며 로어 메인랜드의 갱단과는 무관한 사건으로 여겨진다고 밝혔습니다. 그 외 더 자세한 사항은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만 경찰은 대중에게 위험이 될 요소는 보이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. 이웃들은 조용하고 안전한 주택가인 줄 알았던 이곳에서 살인사건이 벌어지자 불안해하는 것으로 전해집니다. 통합살인사건 수사팀은 성명을 통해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났다며 더 많은 정보를 찾아 모으는 중이고 곧 우리 사회 구성원들에게 답을 제공해줄 수 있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. 경찰은 이십사일 월요일 오드린과 레즐리 로드 근처의 가든시티 로드에서 수상한 것을 보거나 들은 사람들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